그냥 물을 많이 마시면은 그렇지 않나? 근데 우리 언니냥이가 그래요. 우리 언니냥이가 아 진짜 언니냥이의 썰을 또 하나 풀어주자면은 이제 제가 막내다 보니까 심부름을 겁나 시켜요. 나 진짜 이제까지 야 사이다 좀 사와 해가지고 <laughs> 이러고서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게 한 1000번은 될 거야 정말. 아니 주말에는 또 왜인지 모르겠는데 언니랑 이제 나랑 둘이 있을 때가 많단 말이죠. 이제 작은 언니 냥이는 이제 맨날 맨날 공부하겠다고 독서실 가 있고 그런데 <laughs> 이제 나보다 늦게 일어나. 나보다 맨날 늦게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일어났어? 이러면은 야, 싫어요. 이거 내가 이렇게 돈 주면서 사이다 좀 사와.
해장은 북어가 최고입니다.
아, 이래. 사이다 사오라고 겁나 해. 사이다. 제가 진짜 별명이 무슨 사이다 킬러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사이다 겁나 마셔요.